인도에 가면 사람들이 인사를 할 때 나마스테라고 합니다. 그런데 나마스테에는 심오하고 아름다운 뜻이 있어요. 그 뜻은 바로 내 안에 깃든 성스러운 신성이 당신 안에 깃든 성스러운 신성께 경배합니다 라는 뜻이랍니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대하고 성스러운 존재들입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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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laughs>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 다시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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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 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벤치에 앉아 추억을 그려보네요. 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있지만 <laughs> 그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소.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 우리 그만 참아요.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아팠던 날들은 이제 뒤로 하고 말할 거예요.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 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봄봄 그래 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봄봄 보봄봄봄봄 보보봄봄봄.
하루가 다르게 꽃망울도 터지고 나무의 새순도 돋아나고 땅엔 이름 모를 풀들까지 가녀리지만 뭔가 강한 의지가 보이는 듯 모습을 드러내는 요즘, 우리가 계절에 따라서 옷차림도 달라지듯이 입맛도 달라지지요. 봄날에는 겨울 내내 언땅에서 숨어있다 몸을 일으켜 나름의 강인한 힘으로 나오는 새싹들이 우리에게 행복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오늘은 읍장날이라 시장에 나가보니 봄나물들이 많이 나와 있더군요. 오늘 저녁 식탁엔 파릇파릇한 봄나물들로 봄맞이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솔라가 불러드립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렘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따따라라라라라, 따따라라라라, 따따라라라라라라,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곳으로 가네.
시작하는 봄, 겨울을 잘 견디고 나오는 봄나물들처럼 오늘은 봄날의 나를 위한 소박한 사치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 식탁에 올려놓을 아름다운 봄꽃 몇 송이를 사온다던가, 커피와 같이 먹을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한 조각 산다든가, 신고 있으면 기분 좋아지는 두툼한 등산용 양말을 산다든가, 소박한 사치는 삶을 여유롭고 부드럽게 하는 윤활유와 같으니까요. 오늘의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은 봄 노래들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레스의 오늘은 맑음을 듣고 박완서님의 단편 부끄러움을 가르칩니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맑음 시작이 좋아. 문을 열면 시원한 바람이 날 반겨주는 것만 같아. Oh, 설레는 아침 춤추듯 가벼운 발걸음 신나는 이 리듬 하나 둘 뭔가 떠오를 것 같아. Oh really you're my sunshine. 눈부신 이 세상 속에 수줍은 내 멜로디. 가끔 비가 내리면 달아나고 싶겠지만 yeah. 기다린 너의 rainbow 결국엔 더 빛나는 널 모두 보게 될 거야. 기억해 날 믿어봐. You are my sunshine, sunshine. 하늘은 파란 그리고 일곱 빛깔 rainbow. 눈앞에 보이지 봐. Everything is all about you. Oh, 찬란한 하루 가득히 품어온 꿈들과 인사해. We'll be alright. 모두 잘 될 것 같아. Oh really you're my sunshine. 눈부신 이 세상 속에 수줍은 내 멜로디. 가끔 비가 내리면 달아나고 싶겠지만 yeah. 기다린 너의 rainbow 결국엔 더 빛나는 널 모두 보게 될 거야. 기억해 날 믿어봐. You are my sunshine. You are my shining light. You are my twinkle shining light. 너를 비춰주는 하늘이 될게. 기다린 너의 rainbow 결국엔 더 빛나는 널 모두 보게 될 거야. 들어봐 나의 멜로디. 기억해 언제까지나. You are my sunshine.
작가 정신의 상징이라고 불리는 박완서님의 단편 부끄러움을 가르칩니다. 이 작품은 1930년대 태어나 전쟁을 겪은 후 1970년대를 살아가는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세 번의 결혼을 한 후 고향인 서울로 오게 된 주인공인 나는 서울에서 전셋집을 구합니다. 사업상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남편을 수멸하며 살아가는데 어느 날 여고 동창들에게 전화가 와 달갑지 않은 동창회에 참석하게 되죠. 여고 시절 동창들은 부끄러움을 많이 타던 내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하고 나는 세 번째 남편과 살고 있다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후치자리로 간 첫 번째 남편은 시골의 부농이었지만 무식한 사람이었고 밥은 굶지 않았으나 애를 못 낳는다는 이유로 집을 나와 이혼합니다. 두 번째 남편은 지방대학 강사였는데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찬 사람으로 아이도 생기지 않았고 정이 떨어져 이혼합니다. 세 번째 남편은 돈을 밝히는 사업가로 속물입니다. 나에게 동창들의 남편 중에 고관대작이 있는가 알아보라고 할 정도이고 친구들과 함께 잘 사는 동창인 경희의 집에 가게 되는데 주인공은 일본어를 배우는 것이 어떻겠냐고 권유를 받고 잘 사는 친구와 잘 지내라는 현 남편의 강권에 일본의 학원에 다니기 시작합니다. 이주혁의 안개꽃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어둠이 짙게 드리워도 눈이 부시도록 저 빛나는 유리병에 담긴 작은 안개꽃처럼 찬바람 불어도 거센 비가 와도 꺾이지도 않을 마음을 품고서 저기 다가오는 먹구름 향해서 두 팔을 크게 벌려 가로지르는 어느새 비춰오는 저 햇살은 너의 맘에 드리워져. 난 시들지 않는 작은 안개꽃 같아. 이 밤 어두운 까만 밤 너를 삼킬 만큼 무거운 밤 빛을 향해 걸어가는 이 밤 어디쯤일까 한참을 걸었나 돌아보니 어느새 멀리 밤을 지나왔어. 그 끝엔 아침이었어. 저기 다가오는 먹구름 향해서 두 팔을 크게 벌려가 가로지르자. 어느새 비춰오는 저 햇살은 너의 맘에 드리워져. 난 시들지 않는 작은 안개꽃 같아. 끝이 보이지 않는 긴 여정에 눈부시게 아름다운 너, 너의 맘에 편할 작은 안개꽃처럼 그렇게 살아가 밝은 안개꽃처럼 넌 시들지 않는 작은 안개꽃 같아.
어느 날 일본 관광객들이 잘 차려입은 우리나라 관광 안내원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안내원은 종로 한복판에서 관광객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소매치기에 주의하십시오. 그 말을 들은 순간 주인공은 나는 엄청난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본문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 주위에는 많은 학생들이 출렁이고 그들은 학교에서 배운 것만으로도 모자라 무슨 학원, 무슨 학관 등에서 별의별 지식을 다 배웠을 거다. 그러나 아무도 부끄러움을 안 가르쳤을 거다.
주인공은 밀집한 학원 간판 사이로 부끄러움을 가르칩니다라는 깃발을 휘날리고 싶어집니다. 작품의 주인공에게 서울은 급격한 근대화의 과정에 놓여있는 분주한 일상의 공간으로 비춰집니다. 진짜 부끄러운 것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치지 않고 오로지 입시와 성공을 위한 교육에 올인하는 잘못이 부끄러웠던 것입니다. 부끄러움의 중심은 순수함입니다. 그 중심은 내 마음 안에 옳고 그름에 대한 중심, 도덕과 양심에 대한 중심이죠. 작가는 그 중심을 잘 지키고 사는 것이 물질적으로 잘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며 그것이 인간다운 삶이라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사는 우리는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인가? 라고 화두를 던집니다. 장범준이 불러드립니다. 벚꽃 엔딩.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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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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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겨울이 지나고 밝고 화사한 봄날에 맞는 옷을 요즘 어머니들이 많이 사시는데요. 그러면서도 입을 옷이 없어요 합니다. 그리고 누구나 한 번쯤 명품을 꿈꾸죠. 가방이나 옷을. 한정판으로 나온 최고급 명품도 똑같은 것이 수십 개씩 만들어져 나옵니다. 그러나 나라고 하는 명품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뿐인 개성 있는 나라는 명품을 아껴주고 더 잘 꾸며주세요. 내가 지금의 내 모습을 좋아하면 내 주변의 사람들도 다 좋아 보여요. 반대로 나 자신에게 불만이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다 불만이에요.
특별한 날을 위해 아껴두었던 식기 세트나 차, 와인, 옷, 펜, 이불 등을 쓸 땐 쓰세요. 특별한 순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쓰는 순간 바로 지금이 특별한 것이니까요. 행복한 봄날을 맞이해서 특별한 날을 만들어 보세요. 나의 가장 큰 팬이 바로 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상으로의 초대 듣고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산책을 하고 차를 마시고 책을 보고 생각에 잠길 때 요즘엔 뭔가 텅 빈 것 같아. 지금의 난 누군가 필요한 것 같아. 친구를 만나고 전화를 하고 밤새도록 깨어있을 때도 문득 자꾸만 네가 생각나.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난 널 느껴.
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새로울 거야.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난 내가 말할 때 귀 기울이는 너의 표정이 좋아. 내 말이라면 어떤 거짓 허풍도 믿을 것 같은 그런 진지한 얼굴. 네가 날 볼 때마다 난 내 안에서 설명할 수 없는 기운이 느껴져. 네가 날 믿는 동안엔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야. 이런 날 이해하겠니?
내게로 와줘.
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새로울 거야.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내게로 와줘. 너와 같이 함께라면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모든 게 달라질 거야. 내게로 와줘. 내게로 와줘.
해가 저물면 둘이 나란히 지친 몸을 서로의.